안녕하세요, 코몽입니다. 오늘은 그 문산에서 짜박이 김치찌개 생고기 그거 먹을 건데요. 여기가 배달도 돼요. 일 인분도 배달이 돼요, 여기가. 근데 배달이 어떻게 오냐면 비조리, 그러니까 거진 익혀서 오긴 하는데 다시 한번 끓여 먹어야 되는 상태로 오거든요. 어쨌든 제가 끓여 먹어볼게요. 잠시만요. 배고파 배고파. 여기가 원래 배달을 일 인분 하는 대신에 이 반찬 같은 거, 밥이나 반찬은 안 나가요. 따로 뭐 주문을 하면 모르겠지만 기본 세팅은 일단 이 짜박이만 나가거든요. 포장도 깨끗하게 잘 돼 있고 일단은 맛있으니까. 일 인분에 칠천 원이야 이게. 찌개, 짜박이 찌개가. 이게 내가 봤을 땐 고기만 해도 칠천 원 넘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싸게 파시지? 짜박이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푹 졸여야 졸여야 맛있는 거라서 오래 끓여야 되는데. 아. 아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컨텐츠를 자꾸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는데, 컨텐츠 생각은 하는 건 많아요. 생각을 하고 있는 건 많은데 시청자분들이 좀 참여를 해 주셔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 그냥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컨텐츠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 이제 제 이메일 주소가 나갈 거예요. 이메일 주소에다가 자신이 어 뭐 기뻤던 일, 슬펐던 일, 기분 좋았던 일, 따뜻했던 일, 뭐 기분 나빴던 일, 화났던 일, 이런 것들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읽어서 읽어드리고 사연 읽어드리고, 그리고 그냥 뭐 고민 상담 뭐 서로, 에스케이님 코화 안녕하세요. 서로 이제 뭐 대화 나누고 고민 상, 고민 상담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할 거니까 이메일 여기에 나갈 거예요. 지금은 안 보이지만 <laughs> 편집 중에 제가 이메일 쓸 거니까 어, 많이 보내주세요. 그리고 제가 아직은 뭐 여유롭지가 않아서 상품은 못 드리지만 상품까지도 생각해 놓을 테니까 좀 많이 좀 참여해 주세요. 안기모님 코화 안녕하세요. 아, 소리 들리시나요 이거? 보글보글 소리. 뭐 어쨌든 컨텐츠를 설명 계속 하자면, 생활하시면서 짜증나는 일, 힘든 일, 화나는 일, 좋은 일, 뭐 웃긴 일 이런 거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읽어드리고, 뭐 기쁨은 더하고 슬픔은 나누고 화난 일은 같이 욕해드리고 이러니까 이메일 제가 편집할 때 여기다 쓸 거예요. <laughs> 제가 좀 이따 써드릴게요. 먹방 끝나고.
이거 소리 들려요? 보글보글 소리? 저 배그는 좀 생각해 보고 있어요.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이에요, 배그는. 근데 지티에이는 할 거예요. 김정수님 코하 안녕하세요. 아, 팬닉이 코코아인데 챗 저 투표를 보니까 코코아가 거진 많은데 코코아로 가야 되는 거겠죠? 코코아가 압도적이야. 빨리빨리 끓어라. 막궁. 코코아로 하는 거는 뭐 팬닉 코코아로 하는 건 뭐 상관없는데 조금 더 투표해보고. 아, 맛있어. 아, 빨리 먹고 싶어. 아, 빨리 끓어라. 얼추 끓은 것 같은데 일단 고기가 익었는지 씹어보고. 익었어, 익었어. 잠깐만. 야, 나 이거 샀다. <laughs> 이거 샀어.
자, 어찌됐든 어, 저희 문산, 저희, 저희 동네에서 파는 짜박이 생고기 김치찌개인데, 어쨌든, 음, 일 인분으로, 일 인분으로 주문을 해서 사장님이 협찬해 주셨고요. 전단지는 여기에 나갈 거고요. 여기 일 인분도 배달이, 다매님 어서오세요. 코하. 일 인분도 배달이 가능하고, 일단은 중요한 거는 맛이 있기 때문에 긴 말 필요 없이 빨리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뜨거워.
놀이동산은 어디로 가요? 어, 김치. 와, 예술이야. 이 김치찜 너무 맛있어. 와. 아, 김치 조금만 더 달라 그럴걸. 아, 내가 한 번에 다 먹으면 먹을 게 없을 것 같으니까 나눠서 먹자. 아, 롯데월드 가요, 롯데월드? 롯데월드도 재미있겠다. 부럽네요, 롯데월드도 가시고. 이거 보여? 아, 별로 안 뜨거워요. 괜찮아요. 강중기님 코하 안녕하세요. 생고기 김치 짜박이요. 아, 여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와. 아, 오민이 코하.
뭐 안경 벗어줘? 안경 벗으면 못생겼는데? 아, 뭘 안경 벗었다고 무서워 왜? 코하 안녕하세요. 거짓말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거짓말 아니고. 제목 변경 안 됐어? 제목 변경 했는데? 음, 제목 변경 됐어. 한 입만요 달라는 사람도 있는데 주고 싶다 야. 진짜 맛있는데 미안하다. <coughs> 아, 테스트 방송 왜 이렇게 많이 했냐고? 내가 설정을 YouTube 보고 공부했는데 그대로 따라 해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너무 힘들어갖고 계속 계속 해보느라고 방송 테스트 방송 많이 해봤어요. 아니야, 채팅방에서 싸우지 마. 아, 코코몽 닮았어요? 고마워요. 아, 씨발 벌써 다 먹어. 어떻게 이거. 웨펠님 들어가세요. 사랑해요님 어서오세요. 코하.
와, 이거 <clears throat> 내일도 아마 먹방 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해피스마일님 안녕하세요. 코하. 맨날 물어봐서 기억해. 사랑해요. 야, 밥 여기다 만다 그냥. 아, 밥 여기다 말아 먹을게요. 나는 짜박이 먹으면 이 국물 걸쭉한 거 있잖아. 이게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아, 맞아. 나는 다 맛있는 것 같아. 내가 먹는 거마다 다 맛있는 것 같아. 어차피 내가 먹방 초이스 자체를 내가 먹고 싶은 걸 먹는 거라서.
리얼 사운드, <clears throat> 리얼 사운드 하려고 했는데 마이크가 너무 비싸. 아. 김아름님 코하. 그러게 시청자 많아졌네. 기분 좋게. 그러니까 리얼 사운드 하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서 풍 좀 모이고 그 다음에 하려고. 아, 다 먹었다. 집이야 집. 나 집이야. <laughs> 집이야. 그만 물어봐. 집이야. 아, 너무 맛있어. 라면사리 추가하려고 했었는데 이것만 먹고 싶었어. 오늘은 저희 동네에 있는 <clears throat> 저희 동네에 있는 짜고기 김치 짜박이 일 인분 협찬해 주셔서 먹어봤고요. 전단지는 여기에 뜰 거고요. 일 인, 아까도 말했다시피 일 인분도 배달되니까 시켜 드셔보시고요. 음, 주문, 그 배달에는 반찬이랑 밥은 안 나가요. 그러니까 따로 주문을 하시든 아니면 집에 있는 걸로 드셔야 될 것 같고, 음, 많이 깔끔해요. 맛있고, 음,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국물이 이제 좀 걸쭉하다는 거 참고하시고, 어쨌든 시청자 여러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짜박이 사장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먹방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 좋아요 <laughs> 부탁드릴게요.